자, 오, 바닷가에 놀러 왔어요. 어, 어, 바람이, 오, 오늘 바닷바람이 엄청 부네요, 이게.
어, 바람이 엄청 세. 음, 네.
어, 저희가, 어, 저 다리가 있네, 저.
파도가 치네요, 파도가. 네, 저는 뭔 다리예요? 저기 멀리 있는 거.
저기, 이게, 저게 무이대교인가 봐요, 무이대교.
엄청 높네요.
예, 엄청 높죠. 예, 엄청 무섭겠어요, 저게.
응, 네, 한번 가봐, 가볼까요?
어, 한번 가볼까요? 어, 뭐 이쪽으로 한번.
음, 음,
야, 예, 바다, 바다 구경 한번 해보죠, 뭐.
음.
오,
하늘은 맑고, 구름은 깨끗하고, 어, 조개 껍질이 그냥.
예, 어, 음. 어, 파도가 이게 서해안인데도 파도가 이제 엄청 치네, 이게.
음, 음.
어?
이 돌멩이 이렇게 들면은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이게 뭐, 바닷가에 이거, 개, 농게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에요?
조개나 뭐 이런 거 나올까요?
어, 이게 모래사장이 아니라, 어? 이런 돌 틈바구니도 뭐가 있을까, 이게? 오우, 어? 오, 파도가 그냥, 아, 이건,
이거 굴 아니에요? 굴?
어, 굴이네, 굴.
굴. 아,
우, 굴.
굴, 굴.
응?
응, 응, 응.
응? 이거 원래 바닷가에서는 이게 함부로 잡으면 안 되잖아, 이게.
어, 그래요?
어, 어촌계 허락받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 어, 지인 집에 이렇게 근처에 놀러 왔으니까 한번 바닷가에 뭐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죠, 뭐.
<laughs> 팽. 우.
어?
여기는 뭐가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파도가 너무 커서.
어, 파도가 지금 이게, 이게, 뻘바탕이나 갯벌 같은 거 있는데, 이게, 어?
응. 이거 어떻게 돼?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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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줘.
어우, 그냥 돌뿐이네, 돌.
응.
어, 기암괴석.
저기 한번 가볼까요?
어, 저, 저 절벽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이런 데 혹시 물이 없는 데가 있을 수 있어. 개 같은 거.
어, 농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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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애기, 애기 개네.
예. 아, 개, 개, 애기 개, 조그만 개가 있네.
응, 응. 차라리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어.
아, 아,
물, 물 없는 데가. 없네요.
예. 예.
음,
이게 경치는 엄청 좋네, 이게.
음,
경치는 바닷가라. 기암괴석이네, 기암괴석, 절벽이. 오.
음, 음.
이게 옛날에 이 콘크리트 시설물이 있네, 있었네, 콘크리트. 뭔가 시설물이 있었는데, 파도에 다 쓸려 내려갔나 봐요. 이게 위험해서 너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만 가죠. 예? 오, 경치는 아주 엄청 좋네요.
음, 음.
쫙 보이는 게, 쫙, 저기, 딱 보이는 게 저거 중국 아니에요, 중국?
저기? 뭐야? 북한이야?
북한이. <laughs> 아, 서해바다네, 서해바다.
음.
어, 응?
하고, 하고.
어, 근데 뭐 별게 없네요.
없어, 없어.
뭐가 있어요?
없어, 없어. 어, 개 큰 거 있다. 개 큰 거.
어, 이렇게, 어?
개 큰 거.
어, 이렇게?
나와, 형 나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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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떻게 잡아요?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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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이게, 어, 무슨 게 이게?
어. 그거 칠게.
아, 칠개예요? 우와, 가자, 가자, 그만 가자. 나가, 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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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있다, 자기야. 여기, 여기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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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아까 그거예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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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칠 개예요, 칠 개?
몰라? 그거 같은데?
농개가, 어,
물로 들어가. 물로. 자기 신발 벗.
음,
응. 여기 딱 여기 있으면 되겠다. 얘, 얘는 여기서.
어, 이렇게 읽으면 되겠네요.
어, 근데 이게 돌이 씨, 아, 아, 다 튀어.
어, 음, 가, 가, 갑시다.
튀네. 물이 다 튀어. 가자.
어우, 물이 아주 그냥 바닷바람에 보니까, 어이, 바닷가 있기가 만만치가 않네, 이게.
어. 이런 굴 껍질은 이런 거는 뭐야?
어.
여기서 잡은 거야?
굴 껍질이, 굴, 굴이 있었던 껍질이고, 뭐, 다 파도에 밀려온 거죠, 뭐.
그러니까 여기서
어? 어?
저기 껍질, 백합, 백합,
어. 자, 한번, 어떤 거예요?
그럼 백, 이거 백합, 백합.
어, 이거, 백합.
응. 이것도 여기서 나온 거 아닌가?
어, 어, 그렇죠.
아니면 누가 먹고 버린 건가? <laughs> 아니 여기 나오나 봐. 여기도 있네 껍질이.
이렇게.
여기도.
이거 껍질이, 어,
이거 백합 이게 조개 껍데기가.
이게, 아, 어, 그렇네요.
예.
껍질이 많네.
바다 여기라 해서 나온.
예. 이거,
가자 가자. 어구 날라가겠다 바람에.
갯벌이 아니라 다른, 어? 것은 없는데, 바람만 엄청 부네, 여기. 아, 오, 그렇네, 그냥.
어.
어. 자, 다음에, 다음에 한번 방문하기로 하고, 어? 안녕, 바다여, 안녕.
바다야 안녕.
다음에 또 봐.
다음에 또 봐.
어.